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벌써 저녁 시간이네요. 또 어떤 분이 전화를 해서 부탁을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설명해 준 것을 사업을 펼치면서 보여주니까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고, 그래서 좀 더 효율적인 어떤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목사님이 한 번 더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받고 이 저녁 시간에 또 짬을 냈습니다. 그래요. 맨 위에 나와 있듯이 급변하는 시대에 아주 바로 적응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요. 하루하루가 다르잖아요. 너무너무 정말 시대가 빨리 바뀌고 있습니다. 그 유통의 변천만 제대로 알아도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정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뭐 저하고 상관없는 그런 사업자라고 할지라도 이 믿음일이 더 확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듯이 최고의 아이템이고 최상의 시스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부호를 더하기가 아니고 곱하기로 해놨습니다. 이 파급 효과는 우리 기대를 정말 초월하는 그런 결과를 분명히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최상의 아이템과 최상의 시스템이 어, 결합된 것이 결국 어, 곱하기의 효과를 나타낸다라는 사실입니다. 최고의 아이템은 식품입니다. 날마다 먹어야 되잖아요. 재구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최고의 아이템이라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최상의 시스템은 누구에게나 균등하게 혜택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닌 말로 어, 보통 일반적인 다단계나 그 네트워크 마케팅을 보면 상위 스폰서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가잖아요. 어, 시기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차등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어, 믿음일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으로부터 구 대까지 똑같이 피비 이 퍼센트가 수당으로 주어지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노력하는 만큼, 애쓰는 만큼, 그리고 소개 많이 하는 만큼 수익은 늘어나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제가 균등 혜택이라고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래요.
신뢰할 수 있는 식품, 신한 에프엠비, 이 회사에서 만들어낸 모든 식품이 우리 건강을 보장하는 식품이라는 거죠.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유해 물질이 들어가 있지 않은 에코 솔트, 그렇습니다. 가장 깨끗하고 맑은 그러한 불순물이 없고 유해 물질이 없는 소금으로 간을 맞추기 때문에 그래서 어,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어, 그 신한 에프엠비 대표 되신 정성만 대표께서 믿음일 플랫폼이라는 것을 각 사람의 그 휴대폰에 생성되도록 누구든지 회원으로 가입하면 물론 무료로 가입하는 겁니다. 쇼핑몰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어진 어, 이 정보가 정말 우리에게는 너무나 어, 유익을 주는 그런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인터넷 강국이라 어, 아이들도 전부 다 휴대폰 하나씩 갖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성인이면 누구나 다 회원 등록을 해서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제가 어, 널리 널리 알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보람을 느끼는 것은 제가 이렇게 설명한 것이 본인들의 그 사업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된다 그러니까 어, 제가 또 이런 시간을 또 마련하게 되네요. 아무튼 우리 모두가 다 존경받는 그러한 부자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졸부들 돈은 많을지 모르지만 사람들로부터 인정 못 받아요. 존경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잖아요. 어쩌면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다, 그렇게 지칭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존경받는 선한 부자가 되려면 경영자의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돼요. 어, 정성만 대표님처럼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이 사업을 펼쳐나가면 어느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고 또한 존경받는 부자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뭐 자기 밑에 어, 가입한 사람이 수백 명이 돼도 매출 하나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다라면 그건 사업이라고 말할 수 없지요. 미래가 보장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맨 밑에 써놨습니다. 추천인, 스폰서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고 그 자리만 선점해 놓고 소세지 하나 사 먹지 않는 사람들, 닭가슴살 하나 사 먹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과연 믿음이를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사업에 동참한 모든 어, 우리 소비자들이 소비자이면서 대표입니다. 그러면 대표의 마인드를 가지고 경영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이 일을 펼쳐나갈 때 그야말로 어, 믿음이를 통한 성공자들이 더 많이 생겨날 수 있는 겁니다. 자기가 대표라고 하면서도 회사 식품도 한번 먹어보지도 않고 맛도 모르고 그 경험도 없이 어떻게 그 감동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여기에 관여한 지 불과 한 달 정도밖에 채 되지 않는데 어, 제 다운라인들 보면 어떤 분들은 정말 자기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솔선수범해서 식품들을 사서 막 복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감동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목사님 달라요. 시중에서 파는 소세지하고 닭가슴살하고 전혀 차원이 달라요. 그리고 비싼 것도 아니고 맛도 너무 좋은데다가 가족들을 이렇게 감동시키는, 그리고 자녀들과 손주들의 건강을 위해서 아무리 힘들어도 이것만은 계속해서 섭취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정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이를 통해서 선한 성공자가 되기를 원한다라면 먼저 이 식품을 주문해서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다 내가 경험한 것을 이웃에게 전할 때 설득력이 있어요. 그들도 감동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나도 한번 사 먹어 봐야 되겠네요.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남은 추어탕이 자기들 기대했던 것보다 맛은 좀 덜한 것 같대요. 그래요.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기호가 다 다르니까. 근데 제 경우에는 워낙 된장찌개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남은 추어탕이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영양가도 최고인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본인들이 뭐 선호하는 것들을 조금 더 청양고추를 썰어 넣는다든지 그래서 맛을 내면 되는 것이 테고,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최고의 식품 만들기 위해서 잘못된 요소들 들어있는 일반 천일염을 쓰는 것이 아니라 더더구나 미꾸라지를 활을 갈아가지고 만드는 추어탕이니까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식품을 계속 섭취하는 것이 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내가 행한 대로 그 결과는 나타나거든요. 내 다운라인들에게 소개만 하고 본인은 하나도 먹지도 않는다라면 그 사람은 절대 선한 부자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X표가 이거는 그야말로 긍정적인 X표이고요. 저 X표는 자리만 선점하고 있는 사람은 절대 존경받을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부정적인 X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다 누구에게나 떳떳하고 자랑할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그런 소비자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